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해보지요. <clears throat> 사무엘상 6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상 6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clears throat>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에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우리의 삶입니다. 모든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암송하고 또 그 말씀대로 따라가려고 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요. 어떤 한 성도님이 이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 읽다가 보니 처음부터 읽는 것이 이제 습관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그래서 성경 책뜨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늘 구약 성경을 보았으니 신약 성경에서 책을 탁 떠서 눈을 감고 이렇게 탁 찍어 이게 오늘 아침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이제 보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탁 봤더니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이 딱 찍혔습니다. 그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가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아유, 이런 끔찍한 말씀이, 이거는 아니지. 그리고 이제 얼른 덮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두 번째 책뜨기를 합니다. 이번에는 누가복음 10장 37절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아니 어떻게 이런 말씀이. 그래서 얼른 덮고 진짜 마지막으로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야지 하고 딱 했더니 요한복음 13장 27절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자, 자, 이건 하나님의 뜻일까요? 아닐까요? 하나님의 뜻이면 큰일 나죠. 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린 가끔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런 방식으로 찾을 때가 참 많습니다. 우연히, 그리고 그 우연이 몇 번 반복되어지면 이건 무슨 뜻이 있을 거야, 무슨 의미가 있을 거야, 그리고 이것이 내 삶 가운데 어떤 뜻이 있을까라고 고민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일이 반복되어 나타나지 않을 때는 오히려 그것을 추구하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야구 선수들 중에는 징크스를 가진 선수들이 참 많습니다. 삼성 선수 중에 박한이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이제 타석에 들어가면 늘 하는 루틴이 있습니다. 그 루틴은 먼저 장갑을 하고, 그리고 방망이를 닦고, 또 뭐 소매를 걷어붙이고 이렇게 하는데, 바닥을 쓸고 거기다가 방망이로 금을 긋고, 이게 총 24초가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매번 나올 때마다 24초를 하니까 이게 막 사람들이 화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프로야구의 법을 바꿨습니다. 이제 모든 루틴도 12초 안으로 해야 된다. 그걸 넘어가면 반칙이다. 이제 법을 바꾼 겁니다. 그러자 이 박한이 선수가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 루틴 중에 몇 가지를 빼고 12초 안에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그렇게 하고 나니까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수가 어떻게 하기로 했을까요? 12초 안에 원래 하던 행동을 빠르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빠르게 12초 안에 이제 모든 루틴을 다 하는 걸로 마무리했답니다. 그랬더니 잘 맞더랍니다. <laughs> 자, 야구는 잘 치면 3할입니다. 3할이라는 말은 10번 중에 3번만 치면 됩니다. 이 빈도수가 낮을수록 징크스를 더 많이 가진답니다. 그러니까 이 빈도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징크스를 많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선수들. 왜냐하면 이건 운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10번 중에 3번이라면 실력보다는 운이 더 많이 좌우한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런 징크스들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자, 신앙에는 징크스가 없을까요? 하나님은 3일 금식을 하면 기도를 잘 들어주시더라.
라는 이제 루틴을 발견한 겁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면 3일 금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느 기도원 가서 기도하던 했더니 하나님이 잘 들어주시더라. 그 기도원 산 꼭대기에 넓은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 위에서 기도하면 능력을 받더라. 그러면 이제 그 바위가 유명해지는 겁니다. 너도 나도 그 바위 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일까요? 아니면 우연일까요? 이 세상에 우연이 있을까요? 우연이라는 것은 뭘까요? 우연이라는 것은 내가 원인을 알 수 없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원인은 내가 모를 뿐이지 원인이 없이 일어나는 일들이 있을까요? 모든 사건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인과관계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것 생기는 거죠. 근데 그 원인을 내가 알지 못하면 그냥 우리는 우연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우연 가운데 일하실까요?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까요? 우연 뒤에 내가 알 수 없는 원인이 그 우연 뒤에 숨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운행해 가시는 것은 아닐까요? 룻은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결혼은 나중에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오르는 그런 섭리가 있었습니다. 그건 기가 막힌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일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많은 우연들은 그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걸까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10장 29절 말씀입니다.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으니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라는 말씀이겠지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으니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우연을 기대하면 될까요? 우연히 오늘 만나는 그 귀인, 동쪽에서 온 그 사람, 그 사람 만나면 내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풀어지는 걸까요? 룻은 어머니, 홀로 되신 어머니를 봉양하기 위해서 이 집 저 집 밭을 다니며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 중에 한 집이 보아스의 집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삭을 줍는데 그 중에 그 여인의 마음을 들은 보아스가 그 여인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과 보아스가 연결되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입만 벌리고 기다렸던 그 우연이 아니라 그 우연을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던 룻이 어머니를 위해 그 이삭이라도 줍고 싶은 그 마음과 그리고 그 마음을 이해한 부유한 보아스라는 그 사람이 자신의 삶의 은혜를 베풀어 그 여인과 그 어머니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었던 그 은혜들이 합쳐져 이런 우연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그 모든 섭리들을, 그 모든 우연들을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 원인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음을 압니다. 우연을 기대하는 사람은 늘 뭔가 과거의 어떤 원인들을 찾습니다. 그래서 징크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법칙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라도 하면 내 가운데 우연이 생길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연 말고 어쩌면 미래의 일들을 위해서 오늘 과거의 일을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 일은 과거 때문에 일어나기도 했지만 이 일은 미래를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너무 그 우연을 기대하며 우연에 기대어 살아가는 것은 올바른 삶의 행동이 아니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 벧세메스로 가는 두 암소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블레셋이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이 법궤를 돌려주려고 했더니 그냥 돌려주면 안 된답니다. 블레셋의 방백들이 5 있으니 그 5마리의 쥐와 5마리의 독종을 만들어 이 선물로 그 법궤와 함께 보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아직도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또 테스트를 해보자. 자, 어떤 테스트를 했는고 하니 한 번도 멍에를 매지 않은 암소 두 마리. 근데 그 두 마리는 금방 새끼를 낳아서 젖먹이는 그 암소 두 마리를 선택하자. 그리고 그 암소에다가 멍에를 메고 수레를 묶은 다음에 그 수레에 하나님의 법궤를 실어놓자. 그리고 어떤 사람도 그 소를 끌지 않고, 그리고 이 송아지가 우는 그 소리를 어미가 듣게 하고, 그리고 이 암소를 그냥 내버려 두자. 그럼 이 암소가 어디로 가는지, 이 암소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걸어간다면 그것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한 것이고, 또 이 암소가 어미손이 이 아기 소의 울음소리를 듣고 본능에 따라 그 아기에게로 돌아가게 되면 이것은 하나님이 섭리한 것이 아니라 우연히 다곤 신전이 넘어진 것이고, 우연히 다곤 신의 머리가 부러진 것이고, 우연히 일어난 것이니 우리가 겁낼 것 없지 않느냐. 그러니 그렇게 하자라고 꾀를 낸 겁니다. 그리고는 그 두 마리에다가 법궤를 실어 내보냅니다. 그런데 이 암소 두 마리가 그 새끼의 울음소리를 들음에도 불구하고 벧세메스로 향하여, 이스라엘을 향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바로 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벧세메스로 그 소가 돌아오자 그곳에 농사를 짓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온 것을 보고 그 수레를 다 부수어 장작을 만들고 그 위에 암소 두 마리를 잡아 제물을 삼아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멀리서 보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야, 정말 저거는 하나님이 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더라는 겁니다. 자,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제가 사실은 이제 이 본문을 건너뛰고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도대체 이곳에서 찾을 수 있는 교훈이 뭔지를 잘 모르겠어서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보았습니다. 여러 주석들을 보았습니다. 약 90%의 주석이 이렇게 주석하고 있습니다. 주로 헌신 예배이나 아니면 임직식 때 이 본문을 사용하시는데, 우리도 벧세메스로 가는 이 두 암소처럼 살자라는 것이 설교의 주제입니다. 이 암소는 새끼도 버려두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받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두 마리가 협력해서 우직하게 그 사명을 잘 감당하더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신의 몸을 온전히 불살라 하나님의 제물로 드려지는 그런 이 암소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자.
라는 것이 이제 90%의 목사님들의 설교였습니다. 제가 이 설교 말씀을 읽으면서 물론 이제 그 설교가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만 제 마음속에 이렇게 드는 이렇게 불편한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이 방법을 사용하면 될까요? 하나님을 좀 시험해도 될까요? 아주 어려운 일을 시켜놓고 하나님, 이 일이 이루어진다면 진짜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겠습니다. 그리고 내게 시키신 그 일 내가 온전히 감당하겠습니다. 할 수 있을까요? 자, 대표적인 기도가 오늘 제가 기도하고 산 이 로또가 당첨만 된다면, 2등까지만 당첨돼도 내가 이걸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내게 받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들어주실까요? 하나님, 내가 소원하는 이 소원이 있는데 이 소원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면, 이 집이 잘 안 팔리는데 이 집만 팔아주신다면, 내 건강만 낫는다면 그것과 뭐가 다를까요? 벧세메스로 가는 이 암소는 어떤 자의식이 없고 어떤 결단도 없이 어쩌면 하나님의 강권적으로 임하시는 것으로 그곳으로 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암소처럼 사용하실까요? 너는 너 주변의 환경 아무것 상관없이 그냥 우직하게 나만 따라와 하고 따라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셨을까요? 과연 이 본문을 통하여서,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암소처럼 살라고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을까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지 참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 유혹을 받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에게 무슨 사인을 좀 보여주십시오. 진짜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게 뭔 기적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래야 내가 그건 믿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 삶 가운데 이런 기적을 보여주시면 진짜 이게 하나님의 뜻인 줄을, 이 사람하고 진짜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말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인 거예요? 아닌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냔 말이에요.
교회를 선택할 때, 오늘 내가 이 교회를 갔더니 그 교회 마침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 찬송이 울려 퍼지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 교회로 인도하셨구나. 내가 딱 간 그날 하나님이, 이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신데 딱 내게 딱 필요한 말씀을 전하시더라. 이게 교회를 선택하는 기준이 될까요? 그 곡은 원래 유행하는 곡이라 어느 교회든지 다 부르는 곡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교회 가도 그 곡은 들으실 수 있는 곡이었을 거예요. 내 아이가 이번 대학에만 합격한다면, 그 기적을 보여주신다면 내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겠습니다. 이런 여러 우연들을 겹쳐 징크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런 여러 우연들을 모아 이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징크스들은요, 우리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오히려 내가 그걸 하지 않았을 때 혹시 잘못되지 않을까? 내가 그걸 하지 않았을 때 내가 그것으로 인해서 화를 당하는 것은 아닐까? 내가 주일 예배 빠지고 났더니 볼이 잘 안 맞네. 주일 예배 빠지고 났더니 뭔가 일이 잘 안 되네. 그래서 내가 그걸 해치우고 나면 마음이 좀 편해지는 예배를 마치 그런 징크스처럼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시 서론으로 돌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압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뭔가를 선택해야 할 때 여러분들의 삶을 말씀에 비추어 보십시오. 징크스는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 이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우리를 평화롭게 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이 내 길을 비추는 빛이 되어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 책뜨기를 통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때 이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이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이해하게 해 주십시오. 이 말씀이 내 삶에 어떤 의미로 주어질까요? 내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고 하나님 앞에 묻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리고 기도하며 내 삶을 비추어 보는 것이지요. 그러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을 때가 많습니다. 많지 100% 찾을 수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할 수 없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믿음의 동역자에게 상담을 요청하십시오. 목회자에게 상담을 요청하십시오. 목회자가 여러분들보다 더 많은 상식이나 더 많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답을 줄 수 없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에만 빠져 있는 여러분들의 시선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돌릴 수 있도록 함께 고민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목회자에게 기도 요청하고 상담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이 여의치 않으면 믿음의 동역자들, 여러분들의 믿음의 식구들에게 의논하십시오. 그래서 함께 머리를 맞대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실력이 좋아서 훈수 두는 거 아닙니다. 훈수는 더 실력이 없지만 아주 적절한 훈수를 둘 수 있습니다. 왜요? 내가 그 안에 문제에 들어가 있으면 그 문제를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문제 바깥에 있는 사람의 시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부탁하십시오. 그렇다고 모든 것 다 해결할 수 있는 답을 찾을 수 있는 것 아닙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의 주변 환경들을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을 보십시오. 기도를 하십시오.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조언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환경을 만들어 가시는지 여러분들의 환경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이 길을 찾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그 모든 것들을 단번에 해결해 주실 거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가운데 우리가 그 원인을 알 수 없었을 뿐이지 하나님의 섭리는 그 속에 더 깊은 이유들로 감추어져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 감추어진 이유들을 알게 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섭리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실 때 사탄이 예수님에게 와 물로 포도주를 돌로 떡을 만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단칼에 거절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첫 번째 사역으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사역을 합니다. 아니, 그때는 안 들어주시더니 더 큰 기적을 행하시는 겁니다. 산에서 뛰어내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단칼에 거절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역에서 물 위를 걸으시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나한테 절하면 모든 권세를 주겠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단칼에 거절하셨지만, 마귀의 요구를 들어주시지 않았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큰 그들의 요구에 굽히지 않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것보다 더 큰 기적인 부활을 이루어 내셨습니다. 주님에게 기적을 요구하는 마귀의 요구는 하나도 들어주시지 않았지만, 그러나 주님은 사실 그것보다 더 큰 기적을 베풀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그저 나의 소원 들어주는 요 기적, 요거 들어주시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건 내가 인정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그것 들어주시지 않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위에 있는 기적들을 내 삶 가운데 행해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그것이 그 모든 기적을 이루실 수 있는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셔 주시는 겁니다. 기적 하나 이루어지는 것, 그것 아니라 그분이 내 편 되어 주시고 그분이 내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내가 생각한 것, 내가 기대한 것, 내가 바라지 않는 그것보다 더 큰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 그 일을 하시는 분이 내 편이 되어 주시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고작 암소 두 마리가 새끼 떼어놓고 그 길로 쭉 똑바로 걸어가는 걸 보고 블레셋 사람들도 이야, 신기하다. 어떻게 저렇게 우연히 저런 기적들이 일어날까? 그 기적들을 놀라고 있지만, 사실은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 빼앗겼던 그 하나님의 법궤가 하나님 스스로 그 일들을 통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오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는 그 증표를 보여주시는 것, 그것이야말로 훨씬 더 큰 기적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오는 그 기적보다 암소 두 마리가 딴 길로 가지 않고 걸어왔던 그 기적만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벌어지는 많은 이해되지 않는 우연을 가장한 섭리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은혜들을 우리에게 늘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가장 큰 증거이고 그것이 가장 큰 기적이고 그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은혜가, 이 기적이 늘 충만하게 임하시는 우리 약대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